우리 생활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고기에 대한 명언들이 무수히 많죠. 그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은 현실에 안주하지 마라, 고기에 안주하라.
뭘 이런 걸로 감동한대?
그만큼 우리 생활에서 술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고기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라고 삶거나 찌는 조리법으로 많이 추천하던데, 살면서 건강을 목적으로 고기를 먹어본 기억은 별로 없어서 저는 구워 먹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해서 오늘은 맛있는 고기들 좀 구워보는 영상들로 가져와 봤습니다.
싸운 거야?
이야, 역시 조선 주먹계의 심장. 오늘도 파이팅이 넘치는 종로구네요. 예로부터 불구경 싸움구경이 제일 재밌다는 말이 있는데 싸움구경은 요즘 진짜 라이브로 보긴 어려워서 3분만 일찍 올걸. 그리고 솔직히 불구경은 안타까운 마음만 들지 그게 뭐가 재밌는지는 모르겠네요. 내가 무슨 네로 황제도 아니고. 물론 불멍은 좋아합니다.
야, 아깝다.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최근 새로 오픈한 고깃집인데 혜화역에서 이미 엄청 핫하다는 평야를 방문했습니다. 오, 확실히 대학가라서 그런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1인분 200g, 저희 목살 먼저 주문했고요. 세상 음악 스타일, 매장 분위기 힙하고 좋네요. 맞아요. 저도 음악을 들으면서 일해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이열 마치 안심 스테이크 같이 모양 잡힌 목살이 나왔고요. 두꺼운 고기라서 좀 굽기 까다롭다 생각했는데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더라고요. 어머, 개꿀. 근데 보통 저런 두께의 소고기 같으면 레어, 미디엄 뭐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물어보잖아요. 돼지고기 구울 때는 왜 안 물어보는지 모르겠네요. 물어보셨으면 할 말이 있었는데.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손님?
네, 최대한 빨리 구워주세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와사비랑 같이 나온 와사비 잎 장아찌인데 처음 먹어봤고요. 식감은 명이나물보다 좋은데 맛은 뭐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익숙한 그 맛. 익혀진 고기가 두툼하니 살짝 깍두기 모양이라 본능적으로 조심스럽게 어금니로 씹었는데 와, 존맛. 리뷰 끝.
야, 이 새끼 아직은 안 돼.
여긴 갈치속젓, 오징어젓 두 가지의 젓갈을 주시는데 신박한 건 오징어 젓갈도 끓이더라고요. 별거 아닌 작은 차이를 주어서 고기를 여러가지 방면으로 즐길 수 있도록 신경을 쓰셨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끓여진 오징어 젓갈을 고기에 올려 한번 먹어보라고 권유해 주셨는데 생각외로 너무 잘 어울려서 이건 나중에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가면 제가 발견한 꿀팁인 양 있어 보이게 써먹을 수도 있겠네요. 사장님, 이거 아직 특허 안 받으셨죠?
뭐, 일식집이야?
역시 연극의 도시 혜화동답게 겨우 소주 한 병을 주문했는데도 직원분들이 무대의 배우 같은 발성으로 다같이 소주 하나요를 외쳐주시던데 감동했습니다. 마치 죄인에게 곤장을 내려치는 포졸의 발성 같은. 소주 한 잔 털고 고기랑 이것저것 다 때려넣어서 평야 종합 세트로 또 먹어주었고요. 입구 쪽이 확 열려있어 환기가 잘 되니까 바람 타고 고기 냄새가 바깥으로 잘 나가던데 여기에 사람들 부러우라고 김치찌개 한 개까지 보태서 내보냈습니다.
더 시키고 싶어도 1인분만 된대.
그리고 오늘의 킥, 이 집 시그니처로 한정 수량이라 테이블마다 1인분만 추가 주문할 수 있다는 평목살. 모양은 마치 참치 배꼽살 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 귀한 6점. 구워놓으니까 목살이라기보다 비주얼은 삼겹에 가까운데 씹을 때 쫄깃거림이 항정의 맛도 섞인 것 같은 굉장히 재미진 맛이니까 오픈런으로만 먹을 수 있는 가게의 비장의 부위 꼭 챙기시고요. 대학가라 가격이 꽤나 저렴해서 인기가 많구나 예상했었는데 의외로 퀄리티가 상당해서 놀랐네요.
원래 고깃집은
아직 오픈 초기라서 서비스라고 김치말이국수를 주셨는데 언제까지 하실 이벤트일지는 모르겠지만 생각지도 못한 서비스는 언제나 개꿀이죠.
내 걸 안 먹으라고 일부러 아깝다.
밥도 안 시키고 고기만 먹고 있었는데.
아우, 저 헬창의 쇠냄새. 소장하고 있는 고깃집 영상 보니까 메뉴에 돼지 껍데기 있는 곳은 항상 제가 마무리로 주문하던데 껍데기에 단백질이 포만감을 주고 당이 거의 없어서 당에 의한 식욕 증가를 막을 수 있거든요.
처먹을 거 다 처먹어놓고 왜 이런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 직원분들의 에너지를 보니 뭔가 젊음이 참 부럽다고 느낀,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 하지만 그래도 뭔가 억울하게 빠르게 지나온 것 같아 가슴 한쪽이 휑해지더라고요. 네, 취했다는 거죠. 특이하게 돼지 껍데기에는 치즈가 또 나오는데 고소한 돼지 껍데기에 고소한 치즈까지 고소를 둘이서 하니까 뭔 죄인이 되는 것 같은, 얼마나 맛있게 먹었었는지는 너저분하게 흩어져 있는 소주병이 말해주네요. 여긴 혜화동 오면 반드시 또 발도장 찍겠습니다. 평야 최고. 두 번째로 찾은 곳은 미아 사거리역에서 가깝지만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살짝 외진 곳에 위치한 숯불 닭갈비 맛집, 서울 북쪽으로 많은 매장이 있다는 진미 숯불 닭갈비를 방문했습니다. 숯불 닭갈비 1인분 250g으로 3인분 주문 시 3인분을 더 준다는 파격적인 가격, 750g 주문하면 1.5kg가 나온다는 건데 와, 완전 좋은데요? 사람 많을 때 회식 장소로 개꿀일 듯 합니다. 저희는 둘이서 방문했는데 숯불 닭갈비만큼이나 꼼장어도 많이들 어필하시길래 둘 다 먹어보고 싶어서 결국 닭갈비는 2인분만 먼저 시켰고요. 그래도 2인분 시키면 1인분을 더 주신다고 하니까 어우, 감사합니다. 석쇠는 일회용 석쇠이고 고기는 초벌이 돼서 통으로 나오는데 숯불향을 확 입혀가면서 가위로 직접 잘라먹는 스타일로, 오, 이런 닭갈비 너무 좋아요. 양념이라 익힘 정도의 가늠이 애매해서 살짝 촉촉함이 남아있는 미디움 레어로 먹어보고 싶어 하나 입에 넣어봤는데
아니?
어우, 지나치게 레어라서 양념 묻은 생닭을 그냥 입에 넣고 씹다가 삼킨 꼴이 되었네요. 근데 맛있는데? 오, 나 생닭 잘 먹었구나.
맛있네.
양념 잘 먹으면 닭살은 진짜 와, 그냥 소주 안주예요. 닭고기의 효능 중 하나가 또 감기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예방 차원에서 열심히 먹어주겠습니다. 일전에도 한번 언급했듯 1970년 닭갈비 1인분 가격이 100원이었다고 하던데 53년이 지난 지금 우리 동네 기준으로 평균 13,000원으로 130배가 올랐으니 이 정도로 물가가 똑같이 오른다고 가정하에 앞으로 53년 이후인 2076년에는 닭갈비 1인분 가격을 169만원 정도로 예상해볼 수 있었는데 뭐 그때 저는 세상에 없겠지만 이 영상은 살아남길 바라며 우리 후손들에게 한마디 남겨봅니다. 살아보니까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는 시간, 말, 기회이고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쌓기 정말 힘든 세 가지는 신뢰, 우정, 존경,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면서 반드시 소유해야 행복한 세 가지는 건강, 친구, 그리고 내 명의 서울 아파트. 살도 통통하니 야들거리는 숯향에 양념맛도 좋고 진짜 오늘 안주 초이스 참 잘했다는 생각이, 뼈다구에 살도 발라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정신없이 맛나게 먹다 눈여겨본 꼼장어도 바로 시켜봤고요. 이 꼼장어를 구우면 살이 쪼그라들면서 안에 하얀 연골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이게 더 이상 안 나오면 다 익은 거라고. 근데 냉동 꼼장어는 연골이 얼어서 구워도 연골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해서 이 연골이 거의 신선함의 척도라고. 사실 뭐 꼼장어는 맛도 그렇지만 효능이 또 죽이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정력이 좋은 식품으로 한 나라가 강한 국방력을 갖추어야 세계 무대에서 당당하듯 한 남자가 강한 정력을 갖추어야 오늘은 집에 일찍 들어가서 컴퓨터에 있는 여자친구랑 대화하는 시간을.
네, 꼼장어 맛은 아는 맛이 무섭다고, 하지만 그렇게 무서운 맛은 아니었고요. 이번에도 껍데기로 마무리했는데 뭔가 족발 껍질 먹는 것 같은 약재 맛이 좀 느껴져서 비유하자면 쌍화탕 향이 살짝 배인 굉장히 건강한 맛의 껍데기였네요. 다음에 방문하면 아무따 숯불갈비만 3인분 시켜서 3+3 6인분으로 달릴 것 같은데 다른 메뉴들은 일반 전문점에서도 흔히 만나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이었지만 숯불닭갈비는 정말 강력했네요. 잘 먹고 갑니다. 세 번째로 찾은 곳은 중곡동입니다. 발음이 안 돼. 아침 10시부터 영업한다는 매장 깔끔하고 가격 합리적인 돼지갈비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삼보 수제갈비로 입장. 그 유명하다는 갈비골목에 대상갈비가 100g당 8,500원, 수원갈비는 3,770원, 여긴 그 중간 사이쯤 가격인 5,330원인데 양념의 물무게랑 뼈무게도 있어서 딱히 그램수보다 직접 나왔을 때 보이는 비주얼이 더 설득이 되더라고요.
고추값 좀 떨어졌다 그래도 고추 비쌀 텐데. 고추가 떨어졌다고?
저희 파는 곳이 많이 없는 메뉴 생돼지갈비부터 주문했습니다. 사실 아침 10시에 돼지갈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메리트 더하기 여긴 갈비 1인분을 주문하면 냉면을 서비스로 또 주신다고 해서 갈비와 냉면의 조합, 이게 진정한 고깃집 해장 아니겠습니까? 생긴 게 고급져 보이기도 하면서 뭔가 투박해 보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저는 아침에는 이런 묽은 계란찜이 좋더라고요. 계란국을 떠먹는 것보다 좀 더 단백질을 보강하는 것 같으면서 목넘김도 좋고, 된장찌개는 1,000원 주고 추가했는데 저녁이었으면 된장 술밥을 만들어 안주로 쓰면 좋겠구나 머릿속에 입력. 다음 방문 때 음주 포지션을 먼저 그려봅니다.
안 먹어. 샐러드. 아침 먹으면 샐러드 드세요. 아침에 샐러드는 안 먹지만 소주는 먹는 이런 바람직한 녀석.
오랜 기간 보관이 어려워서 취급하는 매장이 많지 않은 생갈비는 삼겹살과 비교하면 훨씬 담백하고 촉촉한 느낌? 전 아침에 삼겹살을 비롯해 모든 고기를 씩씩하게 잘 먹지만 기름진 고기가 좀 부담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돼지 생갈비는 어떠실지.
그렇게 여기 왔을 때 한 번도 안 해주셨었는데.
감사합니다.
올해 받은 것 중에 가장 심쿵했던 마치 꽃다발을 받은 것 같은 갈비대였고요.
아 뜨거 씨.
개인적인 취향으로다가 평생 세 가지 음식만 먹고 살라 하면 당연 순위에 들어가는 돼지갈비를 적당히 상추와 함께 마늘샥 올려서 주댕이로. 와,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결코.
여기 냉면 안 먹으면 무조건 손해.
이때쯤 최고의 타이밍에 들어오는 서비스 냉면까지 완벽한 양념돼지갈비 300g에 16,000원인데 서비스 치고는 꽤 모양새 갖춰 나온 냉면으로 돼지갈비랑 극강의 팀워크를 이뤄내는 맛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환상의 조합. 차라리 몸매를 포기할지언정 저 조합을 참으면 거의 인간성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 저에게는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보다 훨씬 더 유혹적인 조합인지라 저건 뱀이 먹지 말라고 적극적으로 말렸어도 먹을 것 같은 맛. 메뉴의 다양성 그리고 가격 대비 서비스의 만족도도 높고 무엇보다 넓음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매장. 이렇게까지 말하니 무슨 TV 광고 영상 같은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무튼 직원분들도 친절하시니까 가족 모임이나 단체 모임으로 추천드려보고 싶은 삼보갈비였습니다. 자, 오늘의 파이널을 장식해줄 고기 맛집 강남의 공기 참 오랜만이네요. 뭐 여기도 동네에서 보던 익숙한 체인점이 보여서 친근한 느낌이 드는데 해서 찾은 곳은 구이가 미치도록 좋다, 줄여서 구미호에 왔습니다.
오픈 시간 맞춰서 왔는데 여기도 상당히 넓은 매장으로 회식하기 참 좋겠다는 생각이, 역시나 테이블 위엔 벌써부터 단체 예약 팻말이 있었고요. 어우, 금빛으로 번쩍번쩍 거리는 게 영화 헬보이 골든아미 실사판 보는 것 같네요. 여기도 셀프 코너가 있어서 반찬은 취향대로 가져다 드시면 되고요. 젊은 입맛을 노린 하이볼, 그리고 이렇게 고급진 술들로 예쁘게 꾸민 공간이 있는데 진열된 술들은 따로 주문하시면 되고, 더 중요한 이곳의 꿀팁은 콜키지 프리 매장이라는 거. 아무래도 강남이니까 진짜 고급 와인이나 위스키 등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지.
좀에 섞어줘 있어. 내 손이 이래가 나이 하나도 모르거든.
상호가 구미호라서 돼지간이 혹시 서비스로 같이 나올까 엉뚱한 상상도 해봤는데 꽈리고추, 양송이 표고로 동그랗게 마법진을 그리시고 그 안에 삼겹살을 투하, 어우 이쁘게도 놓아주시네요.
아, 그건 안 되지. 찍었어? 다시라도 똑같아.
저 고기불판에 그림자진 검은색 원을 보니 요즘 까마득한 내 인생 같기도 하고 힘든 하루를 마감하는 사람들에게 제대로 힐링을 주는 아름다운 단어 삼소. 짜장면을 자장면이라고 하면 뭔가 임팩트 없어 보이듯 삼겹살에 소주도 삼소 하면 입에 붙질 않죠. 삼소 이래야 뭐 시원하게 먹는 것 같지.
맛있네. 맛있어요. 파채도.
삼겹살 꽈리고추 볶음이라는 메뉴가 있을 만큼 둘이 궁합이 좋은데 사실 삼겹살은 여기저기 많은 애들하고 잘 어울리기에 좀 해퍼 보이긴 한데 그 인기가 많이 부럽긴 하네요.
이게 속설이라는 거 알면서도 이걸 갖고 오게 된다.
뭐 장어꼬리와 양송이버섯 물 효능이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그만큼의 기대는 없다고 하지만 음모론을 좋아하는 저는 자신들만 좋은 걸 독점하려는 세력들이 거짓을 유포했다고 믿기 때문에
야, 너 유튜브 좀 그만 봐. 네.
때깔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신선한 고기를 사용하셔서인지 먹다가 물리는 감이 1도 없이 끝까지 고소한 맛이 두드러져서 좋았고요. 나름 만들어본 양송이, 삼겹살, 마늘 삼합의 조합 맛은?
모른다고.
네, 마늘이 너무 커요. 아우 아려. 추가로 목살이랑 항정도 주문해봤는데 역시 잘생긴 친구 옆에 있으니 상대적으로 목살이 비주얼에서 밀리긴 하네요. 목살 구우면서 김치찌개도 시켜 국물 한 입 쭉 들이켰더니 뜬금없이 드는 생각, 그래 나는 세상에 행복해지기 위해 온 거야.
너 술 많이 먹었네.
깜빡하고 메뉴판을 이제야 보여드리는 못 배운 행동을 했는데 저는 강남 쪽에서는 거의 놀지 않아서 이 동네 가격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 생삼겹 150g 16,000원, 그거보다는 소주 5,000원 가격이 더 와닿는 강남 소주값 진짜 비싸다고 많이 들어서 쫄리면서 방문했거든요. 아, 목살을 먼저 먹고 삼겹살을 먹을걸. 돼지기름의 감칠맛에 빠져버린 입맛을 목살만으로는 능가할 수가 없어서 담백한 목살의 장점을 살려 김치찌개에 도움을 받아 은주정처럼 쌈 싸먹는 김치찌개 스타일로 먹었는데 요게 또 개꿀맛이더라고요. 그리고 제 오늘의 1pick 항정살 통으로 나와서 집중해서 굽고 있었는데 어느덧 퇴근 시간이 되니 사람들이 엄청 밀려 들어오더라고요. 이 큰 매장이 금세 다 찼어요. 와, 일찍 오길 잘했네요. 덩어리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면 정말 식감 좋은 항정살이 되는데 야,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아마 이게 메뉴판 맨 위에 있었으면 아, 이게 메인이구나 하고 얘부터 3인분 시키고 시작했을 것 같은데 다음에 무조건 항정부터. 첫 방문은 늘 기본 위주의 메뉴를 지향하는지라 꼬들살을 못 먹어봐서 좀 아쉬웠는데 다른 고기에 대한 만족감이 컸기에 이건 또 재방문의 비장의 카드로 남겨두었네요. 오랜만에 강남에서 참 잘 먹었다는 생각이 들었던 이 정도의 합리적인 가게가 많다면 강남도 많이 도전해볼 만한데요. 진짜 목구멍에도 행복에도 기름칠 제대로 했던 여기까지 선릉 구미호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기 냄새나는 영상으로 도배해봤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첫 점은 설레고 마지막 점은 늘 아쉬운 고기처럼 늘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과 찾아뵙고 싶은 남자, 저는 숭부지였습니다. 끝!
아, 이쁘다 이거. 안녕 애들. 순둥이는 갔네 벌써. 얘는 어디 갔지? 아우, 저 새끼 저거. 가. 가 빨리. 가. 아우, 말 안 들어. 아, 집에 왜 안 갈래? 아이씨. 좀 가야지.